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시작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은 예수님께서 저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기념하는 고난주간입니다. 하나님, 이번 일주일 동안 예수님의 그 고난을 생각하며 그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더 닮아갈 수 있는 일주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26장 70절에서 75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제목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베드로. 그러나 베드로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 말을 부인하며 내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나는 모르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대문 있는 대로 나왔는데 또 다른 하녀가 베드로를 보더니 거기 있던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어요. 베드로는 다시 맹세코 부인하며 나는 그 사람을 모르오 라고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거기 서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당신도 그들 중 한 사람인 것이 틀림없어. 당신의 말씨를 보니 분명하오. 그러자 베드로는 저주하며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라고 맹세했습니다. 바로 그때 닭이 울었습니다. 그제야 베드로는 예수께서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밖으로 나가 한없이 눈물을 쏟았습니다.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지요. 그리고 제자들 중에서 가만히 지켜보면 가장 믿음이 좋은 것 같았어요. 물 위를 걷기도 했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칼을 빼서 잡아가던 사람의 귀를 확 잘라버리기도 했고요. 그런 어떤 대단한 믿음 있는 것처럼 보였던 베드로지만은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나서 참 예수님과 같은 지역 갈릴리 사투리를 쓰게 되니까 사람들이 너 예수님이랑 같이 다녔지? 너 예수님 제자 아니야? 너 그러면 너도 저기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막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니까 베드로가 세 번씩이나 나는 예수님을 몰라. 난 저런 사람 알지도 못해. 나를 저 예수라는 사람이랑 엮지 마! 막 그런 식으로 부인하고 모른다고 하다가 예수님께서 이미 그 전에 닭이 울기 전에 베드로야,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생각이 난 거죠. 그리고 베드로는 그제서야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약한가를, 그리고 베드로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가를 그제서야 깨닫고 눈물을 흘리며 그 자리를 떠나가게 되었죠.
그렇지만 베드로가 그 자리를 떠났지만은 그걸로 끝이 났나요? 아니에요. 베드로는 다시 돌아왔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끝까지 참 예루살렘 성에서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다가 성령님을 받게 되고요. 그 이후에 성령님을 참 받게 된 이후에 사람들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을 선포했고, 재판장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선포했고, 마침내 마지막에는 순교하기까지, 예수님처럼 처형되기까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전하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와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 어쩌면 둘 다 예수님을 배신한 거예요. 그런데 왜 가룟 유다는 그렇게 자살을 하고 끝이 나고 베드로는 끝까지 예수님을 다시 믿게 되었나요? 차이점은 하나예요. 베드로는 돌아왔어요. 다시 말하자면 회개했어요. 무엇을 회개했나요? 하나님, 어쩌면 베드로는 그렇게 회개했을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제 믿음이 정말 좋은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하나님, 제 믿음 너무 약해요. 제 믿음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쩌면 베드로는 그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받은 이후에, 성령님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오신 이후에는 베드로는 그 이후에는 단 한 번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의 믿음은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의 믿음은 베드로만큼 강한가요? 물 위를 걸을 수 있나요? 아니면 예수님을 부인하는 다른 사람을 <laughs> 물리칠 수 있나요? 그렇지만 여러분, 그런 믿음도 겉보기에는 강해 보이지만 실상은 약한 믿음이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께 함께 기도하기 원해요. 예수님, 저의 믿음은 너무 약해요. 저는 너무 연약해요. 예수님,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모른다고 하지 않고 모른 척하지 않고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이 그리고 또 제가 오늘 본문에 나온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하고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예수님과 관계없는 사람인 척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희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들의 믿음은 너무나 약하고 저희들의 마음은 너무나 연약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베드로에게 오신 것처럼 성령님께서 저희들 마음 가운데 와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저희들과 함께 하실 때 저희는 예수님을 모른 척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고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우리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에게 또 그리고 저에게 하나님의 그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간절히 소원하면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령님은 하나님의, 예수님의 또 다른 모습이에요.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신다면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하실 거예요. 그게 뭐죠? 사랑이에요. 우리 원래의 하나님의 닮은 형상, 그 사랑의 성품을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실 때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이 누구신지 생각해보고 성령님 제 마음속에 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